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용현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내일 모레면 보름이네요. 보름은 설이 지나고 나서 15일이 되는 날 1월 1일 이후에 음력으로 1월 15일이 보름이죠. 보름이 되면 오곡밥을 지어 먹어야 되네요. 오곡밥도 지어 먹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는 보름에 망우리를 돌렸어요. 깡통에다가 구멍을 뚫고 거기다가 불을 넣어서 돌리는 거 있잖아요. 망우리 돌리기. 그 망우리 돌리기를 했는데 요즘은 그 망우리 돌리기가 많이 사라져 가는 것 같아요. 어떤 그 불이 날 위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많이들 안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망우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망우리를 만들고 제가 깡통도 준비를 해왔어요. 망우리를 만들고 그리고 보름이 되면 이 눈 덮인 이곳에서, 이렇게 눈이 하얗게 덮여 있는 이곳에서 제가 망우리 돌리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는 산불에 대한 그런 위험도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망우리를 돌리려고요. 오늘 깡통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깡통으로 망우리 만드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소원을 담아 담아 또 담고 담아서 망우리 돌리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은 망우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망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어릴 적 추억을 되새겨 가면서 만들어 볼게요. 자, 깡통, 예, 깡통, 그 다음에 못, 예, 그리고 여기 망치. 얘만 있으면 여기다가 깡통에다가 구멍을 뽕뽕뽕 뚫어서 여기에 철사로 또 연결을 하고 이렇게 해서 망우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뽕뽕뽕 뚫어 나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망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 삼척에서 자랐는데요. 거기에서 이 망우리를 보름이 되면 만들어서 논에서 망우리를 돌리던 생각이 나요. 그때 그 친구들은 지금 다들 어디가 있는지 그 친구들이 보고 싶기도 하네요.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줘.
그때에 참 재미있게 망우리를 돌리고 보름이면 윷놀이도 하고, 예, 오곡밥도 먹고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새로워요. 만약에 그때 친구들이 이걸 보고 있다면, 친구들아, 나는 여기 정선에 와서 살고 있다. 너희들은 어디서 사는지 서로 좀 연락 좀 하고 이렇게 하고 지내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갑니다. 고양이야, 너는 왜 그러니? 어? 밥도 줬는데 이 녀석아. 이번에 여러분들 보름날에 뭘 하시나요? 혹시 오곡밥 준비하셨나요? 그 오곡밥에다가 또 나물을 많이 먹었어요. 오곡밥에 그 나물, 봄부터 준비해 놓았던 건나물들을 보름에 먹었죠. 그리고 보름날에는 우리는 이 망우리를 준비를 해서 친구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단체로 이 망우리를 돌렸어요. 이 사라져가는 이 망우리 돌리기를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볼게요. 요즘 도시에서는 보름에 뭘 하시나요? 보름에는 우리 전통 놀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오곡밥 만들기, 그 다음에 망우리 돌리기, 기타 등등 많은 민속 놀이들이 있죠. 근데 요즘 아이들은, 어린이들은 이거 다 잊어버렸는지 부모님들이 권유를 하지 않는지 어쩐지 아이들은 요즘 이런 거를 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러면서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그래서 그때의 추억들이 너무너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서요. 저는 이렇게 오늘 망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만들어서 다 준비해서요. 내일 모레 제가 이 망우리 돌리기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얘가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 뚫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도 뚫어야 되겠죠? 여기 아래쪽에도 여기다가도 이렇게 구멍을 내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뽕 이렇게 제가 이렇게 구멍을 다 내고 나면 그 다음에 철사로 얘네들을 엮어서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손잡이를 만들어서 얘네들을 여기다가 불을 넣고 불이 잘 타게 하기 위해서 속게이라고 하는 거 있는데요. 속게이가 뭐냐면 광솔이에요. 광솔. 소나무 뿌리기 내지는 소나무 뿌리, 아유 뿌리기, 어우 정선 삼청말 나왔어요. 뿌리나 아니면 소나무 가지에 기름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을 여기다가 그러니까 연료라 그래야 되겠죠. 그걸로 썼어요. 자, 이렇게 구멍이 다 뚫어졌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다 뚫어졌고 옆에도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철사를 엮을 수 있는 좀 이제 구멍을 좀 크게 여기다가 해야 되겠죠. 그죠? 반대쪽에도 똑같이 여기에서 와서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철사로 엮을 수 있는 구멍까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망우리를 만들 준비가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철사로 끈만 엮어주면 됩니다. 그럼 제가 철사를 가지고 와서 끈을 엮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철사를 준비를 했어요. 이 철사를 여기다가 끼워 가지고요. 얘네들을 이제 엮어주면 되겠죠. 자, 철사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자, 이렇게 오야, 아이야, 얘가 장갑까지 물고 들어갔어요. 에이야, 장갑은 주세요. 장갑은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요. 자, 벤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한쪽을 묶었고요. 얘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가 또 한쪽을 이렇게 집어넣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를 꽁꽁 묶었습니다. 네, 제가 어렸을 때는요, 이거 만들 때 굉장히 많이 설레고 가슴 벅찼었어요. 왜냐하면 즐겁게 보름날 밤에 이 망우리를 돌릴 생각에 너무너무 신이 났죠. 그래서 즐겁게 만들었는데요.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즐거워요. 그리고 여기다가 얘를 갖다가 이렇게 또 묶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계속 이렇게 묶어줍니다. 자, 역시 벤치로 벤치죠, 벤치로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지어주죠. 그러면 이제 못과 망치와 그 다음에 못, 이 벤치 하나로, 그러니까 깡통과 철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망우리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서 어떻게 돌리는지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불을 넣진 않을 거예요. 제가 여기 망우리를 돌리려고 시범으로 이렇게 돌리려고 망우리를 여기 가지고 왔어요. 이거 어떻게 돌리냐면 여기다가 나무랑 불씨를 넣겠죠. 제가 오늘은 나무가 없으니까 너무 가벼우면 안 돌아가니까 돌 하나 넣어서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불씨를 넣고 이렇게, 예, 이렇게 돌리면 되죠. 예, 이렇게 돌리면 불이 크게 피어나면서 아주 멋진 망우리를 돌릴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망우리를 돌릴 수가 있겠죠. 와, 재밌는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해보니까 굉장히 재밌어요. 와우, 와우, 와우. 이렇게 하면서 망우리를 돌리면서요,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망우리를 돌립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돌리고요. 예, 아주 제가 이 망우리를 불을 피워서 돌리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멋지고 재미있는 보름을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분 보름 준비 잘하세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망우리를 만들고 망우리를 돌리는 시범까지 보여드렸어요. 저희 집에 망우리 돌리러 놀러 오셔도 돼요. 제가 사는 곳 어딘지 아시죠? 강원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 예, 제 이름은 안용현. 그리고 제 전화번호는 010-2094-7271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